강황밥에 계란 후라이, 그리고 순두부찌개. 오늘은 순두부찌개로 합니다. 돼지고기도 좀 썰어 놓고 맛있겠다. 순두부찌개. 혼자서 순두부찌개에다가 밥을 먹고 있는데, 여기 천부항에 어저께 만난 57년생 형님 만났는데 오늘 아침에 뿔소라를 이렇게 주고 가시네. 뿔소라 엄청 커. 얼마나 큰가 뿔소라가. 이만해. 와, 이만한 거 4개 주고 갔어. 오늘 저녁에 이 뿔소라로 소주 한잔 하면 좋겠다. 와, 대박. 감사합니다, 형님. 예. 천부에서 알게 된 57년생 형님이 뿔소라를 4개를 줬어요. 무지무지 큰 거예요. 이따만해. 요거를 삶아갖고 먹어야지. 자, 물을 떠왔으니까 물을 <clears throat> 잠길 정도만. 이렇게 잠길 정도만 해서 삶아 보겠습니다. 뿔소라가 끓고 있습니다. 이 뿔소라를 씻어 갖고 와야 돼. 배 따고 손질해 갖고 와야 돼. 자, 손질을 해 갖고 오겠습니다. 뿔소라를 삶고 똥 빼고 씻어왔습니다. 요 치마를 다 떼야 돼. 만약에 이 치마가 안 떼면은, 이 치마들 안 떼면은 써. 어딨어? 이 치마들을 다 떼야 됩니다. 그래야지 안 써요. 청국장에다가 그냥 놓으면은 청국장 통째가 다 써요. 치마를 다 벗겼어요. 요게 어마어마하게 써갖고 청국장 끓이면 청국장이 통째로 다 써갖고 못 먹어서 버린 적이 있었어. 처음에 못 모르고. 치마를 이렇게 다 손가락으로 잡아 뜯으면 다 떨어지더라고, 그냥 쉽게. 자, 이 치마를 뗐습니다. 칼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시미 칼로 쫙 썰어갖고 놨습니다. 이걸 일반 칼로 자르니까 잘 안 잘려갖고 사시미 칼로 잘라야 돼. 그리고 초장에 깨소금, 와사비에 참기름에 소금 이래 놓고, 이제 오늘 또 안주가 좋은 게 57년생 형님이 갖다 준 이 뿔소라를 소맥을 한번 간만에 한번 먹어봅시다. 소맥. 에다가 맥주를 소맥을 이렇게 한 잔을 합니다. 맥주 먼저 넣으면은 거품이 일어나는데 소주를 먼저 넣으면은 거품이 안 일어나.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뿔소라를 좋아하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내가 볼 수는 없지만 그냥 돌려서 한번 찍어 봅시다. 뿔소라, 와사비, 맥주. 예. 2025년 1월 2일 날. 예, 감사합니다. 뿔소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뿔소라를 듬성듬성하게 썰었어. 요거를 참기름에 살짝, 그리고 초고추장을 살짝 넣고 와사비를 얹어서, 뿔소라 맛이야. 너무 맛있어. 쫄깃쫄깃, 야들야들, 삶기도 잘했네. 대박입니다. 맛있습니다. 쫄깃쫄깃, 야들야들. 웬 웅포에서만 여태까지 뿔소라를 먹었는데 지겹게 먹었지. 현부에서는 오늘 처음이네. 감사합니다. 맥주에, 소주에.
이 먹는 방법이, 회들은, 이거 회 아니지, 삶았으니까. 어쨌든, 참기름에, 기름소금에 이렇게 한번 찍고, 그리고 초고추장 한번 찍고, 그 다음에 와사비를 얹어서, 부들부들 야들야들. 아, 대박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